스마트소설 딸은 yes, 며느리는 no 세 번째 이야기. 야, 니가 키워라. 시어머니의 말에 경주는 눈이 휘둥그레졌다. 의논도 아니고 일종의 통보이며 명령이었다. 순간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것처럼 멍하니 서서 아무런 대꾸도 하지 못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이었다. 경주는 얼른 남편을 쳐다보았다. 이 상황을 어떻게든 정리해주길 바랬다. 계속 남편을 응시하며 무언의 압력을 가했다. 하지만 남편은 오늘도 침묵이다. 경주는 속이 부글부글 끓어오른다. 강렬한 아내의 시선을 피할 수밖에 없었다. 남편으로서는 유구무원이다. 아내 쪽을 쳐다볼 수도 어머니 쪽을 쳐다볼 수도 없었다. 이럴 땐 도망치는 게 상책이다. 서슬퍼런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남편은 도망치듯 자리를 피해버린다. 저 인간 진짜 답이 없네. 답이 없어. 내가 누굴 믿어. 경주는 남편의 뒤통수를 쏘아보았다. 이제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다. 의지할 사람도 없다. 결혼생활 내내 남편은 매번 이런 식이다. 일단 도망쳐버리고 일이 어떻게 하든 결말이 나면 그때서야 얼굴을 삐쭉 내미는 사람이다. 경주는 몇 차례 크게 호흡을 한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왜 키워요? 걔가 엄마가 없어요. 아빠가 없어요. 할머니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왜요? 차라리 시어머니가 키우겠다고 했다면 인간적인 연민은 남아있을 테지만 절대 그런 분은 아니었다. 결혼 후 내내 경주가 보았던 시어머니의 모습이다. 경주는 애써 웃음 띤 얼굴로 시어머니에게 이야기를 했다. 지금 형편으로는 두 아이 키우는 것도 버거웠다. 반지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다. 이런 상황에 시조카까지 떠맡을 수는 없는 일이다.
경주의 말에 시어머니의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요동을 친다. 그래서 못 키우겠다는 거냐? 그럼 네 신우 시집 가지 말란 얘기야? 못 가면 다 네 탓이다. 눈에 불을 켜며 입에 거품을 문다. 분에 못 이겨서 방바닥을 두들기며 악을 써댄다. 어, 그래. 이제 보니 네가 배가 아픈 모양이구나. 네 신우가 잘 되는 게 그렇게 배 아프더냐? 경주를 향해 눈을 부라리며 거침없이 퍼붓는다. 네 애미애비가 널 그렇게 가르치더냐? 매번 나오는 소리다. 경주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혔다. 이게 어디 쉽게 결정할 수 있는 일이던가. 부모를 향한 효도 중요하지만 시어머니 명령에 무조건 내내 할 수는 없는 일이다. 형편도 형편이지만 잠시 봐주는 것도 아니고 내 자식으로 키워내야 한다. 시어머니 등살에 사사건건 간섭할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다. 생각만으로도 머리가 지끈거린다. 안 봐도 비디오다. 분이 안 풀리는지 가정교육 못 받은 탓이라며 경주의 부모님까지 싸잡아 욕을 해댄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자리에 누워버렸다. 경주를 향한 시위였다. 시누이 가정이 파탄이 났다. 두 사람 사이에 아이가 있는데 시누이가 양육하고 있었다. 이제 좋은 사람 만나 재혼을 해야 하는데 아이가 문제였다.